국가연구개발혁신법이 제정된 건 알고 계시죠? 아, 연구자가 연구에 지-, 전념할 수 있도록 행정관리 규칙을 간소화하는 거예요. 문제는 뭐냐면 약 이십오 퍼센트가 간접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학교가 차지한 포션이 출연연이 한 삼십칠 퍼센트고 대학이 한 이십사 퍼센트인데 십팔 퍼센트 이상이 간접비로 지급이 되고 그중에 일부는 학교 회계로 전출되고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. 국가 알앤디비 연구하라고 준 돈이 실제로 이십오 퍼센트가 간접비로 쓰이고 그럼 칠십오 퍼센트를 갖고서 실제 수행하는 이게 타당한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 비용을 실제 연구자 인건비나 개발비, 장비 구입비에 쓰는 게 맞죠. 두 번째, 교육부에서 하는 재정은 교육재정에서 받는 게 맞죠. 현장에 계셨잖아요. 서울대에서 계셨잖아요.
네네, 그렇습니다. 네네, 그렇습니다.
많이 받아가셨잖아요.
네.
제가 지적한 두 가지에 대해서 본부장님, 총괄하는 입장에서 한 말씀 해주시죠.
간접비도 사실은 넓게 보면은 연구에 어, 적절하게 활용될 수 있도록 쓰여지게 구성된 거고요. 어, 그것에 대해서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. 이 법을 만든. 그래야 진정으로 연구하는 분들이 마음 놓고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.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